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입니다. 아, 어, 저기, 주채무자가 있고, 어? A라고 하는 사람이 채무가, 채무자고, 그 채무에 대해서 그 대신 갚겠다. 어? 주, 주채무자가 돈을 못 갚을 때 내가 대신 갚겠다 하는 게 보증이죠. 보증. 보증인데, 아, 시, 저 시중에는 연대보증이 대부분입니다. 연대보증. 주채무 액수하고 동일한 액수의 보증채무를 지겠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회생파산 넘어오면 제 이 영상이 있어요. 근데 변호사님들도 이게 좀 헷갈려 하는 것 같고 의뢰인들도 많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명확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어, 채무자 회생 파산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은 그 주채무자가, 주채무자가 회생 계획안에 대해서 인가 결정을 받더라도 권리 변경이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칠십 퍼센트 채무, 전체 채무 칠십 퍼센트 탕감, 뭐 삼십 퍼센트를 십 년간 변제, 어, 이런 회생 계획안이 인가가 되면 그때 권리 변경의 효력이 생겨요. 칠십 퍼센트가 탕감되는 효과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 인가 시에 권리 변경 효력. 그리고 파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법인 파산 같은 경우는 면책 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법인격을 소멸시키면 사실상 법인과 관련된 채무가 소멸되는 효력이 있는 거고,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이 있거든요. 면책 결정을 받아야지 그 채무를 갚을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그 주채무자인 A가 회생을 했거나 파산을 했거나 했을 때 채무를 탕감받거나 면책받는 효과가 연대보증인이나 담보제공자, 물상보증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영향을 안 미칩니다. 즉 주채무자 A가 채무를 칠십 퍼센트 탕감받았다 하더라도 연대보증인이 칠십 퍼센트 탕감받는 게 아니에요. 연대보증인은 백 퍼센트 남아있어요. 이게 원칙입니다. 어? 그 채무자 회생 및 파산을 관한 법률에 회생, 파산, 개인 파산 뭐 이, 이 파트, 각 파트별로 조문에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제삼자한테 영향을 안 미친다. 어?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몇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주채무자가 채무를 변제를 해요. 그러면 변제한 만큼 연대보증인의 책임도 줄어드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현실로 변제, 현실로 변제를 했을 때는 연대보증인이나 뭐 물상 담보제공자나 이런 사람들의 제삼자의 채무도 줄어드는 거예요. 그만큼. 그런데 예, 신용보증기금법 삼십 조, 삼십 조의 삼, 기술보증기금 제삼십칠 조의 삼, 중소기업, 중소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칠십사 조의 이, 이 조문들을 보면 주채무자가 이 해당 기관들로부터 보증을 받았거나 그 다음에 직접 대출을 받았을 때, 어, 채, 저, 채무자가 그 회생 계획안에 회생을 했어요. 그러면 회생 계획안에 대한 인가결정을 받은 시점, 그리고 파산에서는 면책을 받은 시점에 주채무자가, 주채무가 감경 또는 면제될 경우 연대보증 채무도 같은 비율로 감경 또는 면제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원칙적으로 회생계획 인가 효력이나 그 다음에 채무 면책에 대한 효력이 제삼자한테 미치는 것이 아닌데, 이 세 가지 기금, 그 기금이나 중, 기관에서 대출을 받거나 보증을 받은 경우에는 그 주채무자가 회생 인가 결정을 받거나 하, 그다음 면책 결정을 받은 시점에 그 탕감된 그 채무 비율만큼 연대보증 책임도 줄어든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우선은 법인 파산, 주채무자가 법인이에요. 법인 파산 해가지고는 연, 법인에 대한 연대보증인의 채무가 전혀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왜? 법인 파산에는 면책 제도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이 조항들이 적용될 수 있는 경우는 주채무자 개인이 하고 개인 파산에서 면책 결정을 받았을 때 그 비율만큼 연대보증 액수가 줄어드는 겁니다. 그리고 주채무자가 회생을 신청해서 회생계획안에 대해서 인가결정을 받았을 때 동일한 비율로 그 연대보증인의 책임도 감경 또는 면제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회생계획안에서 칠십 퍼센트 탕감 삼십 퍼센트 면제했으니까 칠십 퍼센트만큼 음, 이 저 신보, 기보, 중진공에 대한 채무, 채무도 연대보증인인 경우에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실무에서는 회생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저 뭐 개인회생은 삼 년 변제를 하니까 변제한 만큼 연대보증인 책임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고, 그리고 개인회생에서도 면책 제도가 있으니까 면책 받아버리면은 어 저 연대보증인 책임도 없어지겠죠. 그게 전부 개인이야. 개인이 할 때 그런 거예요. 법인은 어 법인 회생의 경우에는 저 회생 계획안을 작성할 때 칠십 퍼센트 탕감을 면제를 하지 않고 실무상 출자 전환이라 그래서 채권 액수만큼 주식을 줍니다. 주식을.
어, 주식을 줘요. 그래서 주식을 주, 주는 걸 이거 출자 전환이라고 하는데 주식을 주고 돈을 받지를 않아. 왜? 갚아야 될 채, 채, 채권에 대해서 주식을 주는 거고 이제 남는 거는 현금으로 변제를 하는 게 회생 계획이 아니의 기본적인 어떤 속성인데 이 개, 요 조문들 기보, 신보, 중진공 제가 얘기 드렸던 요 조문들이라면 회생계획안 인가 시에 인가 결제 받는 시점에 어, 동일한 비율로 연대보증의 책임도 감경 또는 면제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니 법인회생 했을 때 어? 개인회생 했을 때 그러면 같이 면제되는 거 아니냐 연대보증인도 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보통 대법원에서 뭐라고 하냐면 출자 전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채무, 주채무자가 탕감을 받은 경우에 주식 시세만큼만 연대보증인의 책임이 감경되는 겁니다. 즉, 저 뭐 주채무자가 일억 원인데 일억 원의 책임, 채무를 지고 있는데 회생을 해서 칠십 퍼센트는 주식으로 주기로 했어요. 삼십 퍼센트는 십 년간 변제하는 것으로 했고, 어? 현금으로. 그러면은 연대보증인도 칠십 퍼센트 그 즉시에 탕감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연대보, 회생, 법인 회생을 밟았을 경우에 해당 주식이 시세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대부분은 중소기업들은 주식이 값어치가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해당 주식의 시가만큼 감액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연대보증인은 백 퍼센트 책임을 지는 거죠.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를. 어, 회생계획안에 대해서 인가 시점, 인가 결정된 시점에 연대보증 채무도 동일한 비율로 감경 또는 면제된다 이러니까 어, 칠십 퍼센트 탕감되면 연대보증도 칠십 퍼센트 탕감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니고 해당 주식의 시세, 시세만큼만 되는 거예요. 그 시세가 없는 주식, 자본잠식 상태에 있는 주식, 그런 것들은 주식으로 이제 일단 형식적으로 주긴 하지만 주식, 주식이 똥값이기 때문에 제로이기 때문에 연대보증 채무가 줄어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은 삼 년 또는 오 년 동안 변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변제하는 만큼 현실로 변제를 한 거니까 그 부분만큼 변, 당연히 감경이 될 테고, 그 다음에 면책 결정 받아버리면은 이제, 어, 그 개인회생 채, 개인회생을 신청했던 채무자가 면책 결정을 받으면 이제 신보, 기보, 중진공 요런 데 채무도 연대보증인에 대해서 면책이 효력이 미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자, 법인회생. 법인회생의 경우 연대보증이 탕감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보, 신보, 중진공으로 받, 그, 저, 보증받거나 대출받은 그 금액이. 개인회생, 실제로 변제한 금액 당연히 감면되고, 감경되고, 그 다음에 면책받았을 때는 연대보증 채무도 면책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법인파산.
주채무자가 법인인 경우에 법인파산으로 채, 법인 채무가 소멸하더라도 연대보증인은 책임이 백 퍼센트 남아있다. 왜? 법인파산에서는 면책제도가 없기 때문에. 개인파산은 면책받았을 때 신보, 기보, 중진공 여기에 연대보증한 것은 어, 면책, 연대보증인도 면책된다. 어, 면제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이걸 자꾸 헷갈리시면 안 돼요. 뭐 회생계획안 인가 결정 시에 동일한 비율로 연대보증인도 감경 또는 면제된다 이렇게 조문이 적혀 있으니까 그, 그 착각하기 쉬운데 해당 주식의 시, 시가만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은 주식이 시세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어, 연대보증인은 여전히 자기 연대 책임을 어, 부담하고 있고, 그래서 연대보증인도 회생을 하거나 파산하거나 이런 겁니다. 법인회생할 때 어, 연대보증인도 일반회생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법인 파산할 때도 대표이사 뭐, 어, 연대보증인들 개인 파산 뭐 이런 식으로 어, 법인도 하고 개인도 하고 신, 이렇게 도산제도를 신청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조문이 있긴 한데 그 영향을 미치는 요건이 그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걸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예, 영상이 있는데 어, 다시 한 번 더 어, 변호사님들도 보면 이거 이 조문에 의해 가지고 회생 법인 회생 했을 때 칠십 퍼센트 탕감되면 연대보증인도 칠십 퍼센트 탕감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해당 주식의 시세만큼만 되는 거예요. 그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법인 주채무자가 뭘 무슨 짓을 했든 간에 연대보증인은 자기 거 백 퍼센트 갚아야 되는 게 원칙, 제일 원칙. 예외는 주채무자가 갚거나, 그 다음에 뭐 면책제도가 있는 제도를 신청했거나, 그 다음에 시세가 있는 주식으로 주-, 저 회생계획이 인가됐거나, 요 경우에만 연대보증인 책임이 감소될 수 있는 겁니다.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안 헷갈리잖아. 예. 어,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